안녕하세요. 오늘도 잠시 멈춰 쉬어가는 시간, 생각산책입니다. 아침에 커피를 내리고 있었을 때였어요. 남편이 제 얼굴을 한참 바라보더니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죠.
여보, 요즘 얼굴에 빛이 나는 것 같아.
전 대수롭지 않게 웃으며 물었어요.
그래, 요즘 화장품을 바꿔서 그런가?
그랬더니 남편이 고개를 천천히 저었죠.
아니, 표정이 너무 편안해 보여. 그래서 예뻐 보이고. 요즘 당신이 그래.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커피 향 사이에서 잠시 멈춰섰습니다. 그리고 은근히 신경이 쓰여 거울 앞에 한참 서서 제 얼굴을 들여다보았어요. 정말 얼굴에는 마음이 드러나는 걸까? 그 생각이 오래 남았습니다. 며칠 전에는 카페에서 줄을 서 있었는데 제 앞에 계시던 할머니 한 분이 커피를 건네받으시면서 환한 미소로 직원에게 두 번이나 고맙다고 인사하시더라고요. 화려한 꾸밈은 전혀 없었지만 그분의 얼굴에는 이상하리만큼 편안한 분위기가 있었어요. 잔잔하고 조용하고 따뜻한 그런 기운. 그 모습을 보고 나서 예전에 어떤 지인을 만났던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평소와 달라 보이지 않았는데 그날따라 유난히 얼굴이 단정하고 고와 보였던 분이었죠. 그때는 그냥 기분이 좋아서 그런가 라고 넘겼는데 요즘 들어 조금은 알 것 같아요. 품위 있는 얼굴에는 분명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문득 떠오른 말이 있었습니다. 공자께서 사람됨을 이야기할 때 하신 말이에요. 군자의 얼굴빛은 온화하다. 이 말은 얼굴 형태나 꾸밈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의 결을 말한 것이었죠. 근심이 없는 게 아니라 마음을 단정하게 다스리는 사람이 얼굴빛이 고요하고 부드럽다는 뜻입니다. 저는 이 구절이 참 좋습니다. 삶을 오래 살아내며 쌓인 마음의 결이 결국 표정을 만들고 표정이 쌓여 인상이 되고 인상이 쌓여 그 사람의 품위가 된다는 의미니까요. 그렇다면 품위 있는 얼굴을 가진 사람들에게서 우리가 공통적으로 느끼는 분위기는 과연 무엇일까요? 제가 주변에서 관찰하며 느낀 점은 네 가지였어요. 첫째, 마음의 속도를 서두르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품위 있는 얼굴을 가진 사람들은 감정이 올라오더라도 급하게 반응하지 않아요. 한 박자 쉬고 말을 고르고 표정을 정리한 뒤에 대화를 이어갑니다. 얼굴이 편안한 이유는 늘 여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마음의 속도를 스스로 조절할 줄 알기 때문이더라고요. 이런 사람들의 얼굴은 자연스럽게 단정함이 흐릅니다.
둘째, 남을 미워하는 시간을 길게 끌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살다 보면 섭섭함도 상처도 억울함도 생기죠. 그런데 오래 겪어보니 이를 마음에 오래 담아두는 사람과 조금은 흘려보낼 줄 아는 사람의 얼굴에는 확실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법정 스님이 말씀하셨어요. 미움은 결국 나의 얼굴빛을 흐리게 한다. 이 말이 참 사실이라는 걸 요즘 들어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미움을 덜어낼수록 얼굴빛은 바로 달라집니다. 셋째, 나를 조용히 돌보는 습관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새 옷, 좋은 화장품도 물론 좋지만 그보다 더 큰 힘은 조용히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에서 나옵니다. 잠깐의 휴식, 따뜻한 차 한 잔, 하루를 천천히 마무리하는 몇 분의 시간, 이런 작은 순간들이 쌓여 얼굴에 편안함을 만들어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내 시간을 어떻게 쓰는지가 얼굴의 분위기를 바꾸더라고요. 넷째, 말투와 표정이 부드러운 사람들입니다. 말투는 표정을 만들고 표정은 얼굴의 분위기를 만듭니다. 부드럽게 말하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부드러운 얼굴을 갖게 되고 그 표정이 쌓여 품위 있는 얼굴이라는 인상을 만들어내죠. 결국 얼굴은 순간의 표정보다 평소에 내가 어떻게 말하고 어떤 마음으로 살아왔는지의 결과더라고요. 세월이 흐를수록 얼굴은 정직해집니다. 젊을 때는 화장이나 스타일로 어느 정도 감춰졌던 것들이 나이가 들수록 그대로 드러나기 시작하죠. 그래서 우리는 나이가 드신 분들의 얼굴에서 이상하게도 편안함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그건 그분들이 살아온 세월의 결이 그대로 얼굴에 담겨 있기 때문이에요. 그 결이 단정한 사람은 얼굴에도 단정함이 있고 그 결이 따뜻한 사람은 얼굴에서도 따뜻함이 묻어납니다. 그런 의미에서 나이 든 얼굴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살아온 세월이 만들어낸 유일한 작품이니까요. 남편이 제게 요즘 얼굴이 편안해 보인다라고 말하던 그날, 저는 처음에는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겼어요. 그런데 며칠이 지나고서야 조금 느껴졌습니다. 요즘 제가 스스로에게 조금 더 부드럽게 말하고 있었던 것 같았어요. 조급해하지 말자. 이 정도면 괜찮아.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해도 충분해. 이런 말들을 요즘 더 자주 하고 있었거든요. 그 작은 말들이 쌓여 어쩌면 제 얼굴의 분위기까지 바꿔놓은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저는 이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품위 있는 얼굴의 공통점은 결국 마음의 습관입니다. 마음을 서두르지 않으려는 습관, 미움을 오래 품지 않는 습관, 나를 조용히 돌보는 습관, 말투와 표정을 부드럽게 쓰는 습관. 이건 누구나 하루하루 쌓아갈 수 있는 습관들이죠. 저는 요즘 거울을 볼 때마다 이렇게 조용히 말해줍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 지금 이 얼굴도, 지금 이 마음도 충분히 잘 살아오고 있어. 그러면 이상하게도 얼굴이 조금 부드러워지고 마음도 조금 여유로워집니다. 품위는 결국 조용히 나를 아끼며 살아가는 사람에게 천천히 찾아오는 얼굴빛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저는 제 얼굴에 작은 변화가 찾아온 걸 느꼈습니다. 어제보다 조금 더 부드러워진 표정, 어제보다 조금 더 가벼워진 마음, 그 변화가 참 고맙게 느껴졌어요. 그 작은 변화가 내 삶의 품위를 지켜주는 힘이 되길 조용히 바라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들이 마음에 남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